16강의 무관한 문장 고르기는 첫 문장에 번호가 없기 때문에 첫 문장에 번호가 없죠.
네.
예, 어려운 시험을 같은 경우는 이제 텝스 같은 어려운 시험 같은 데 보면 첫 문장에 번호가 있습니다. 근데 되게 싸가지 없죠. 근데 수능은 조금 쉬워서 첫 문장에 번호가 없기 때문에 첫 문장은 어떻게?
수능이 쉽다고요?
관계가 무조건 있으니까 첫 문장이 주제 문제가 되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러면 첫 문장이 주제 문제가 되면서
네, 써드릴래요?
잠깐만, 3, 3,
열거를 하나씩 할 거예요. 왜 그런지 알겠어?
예.
그러면 아닌 거를 끼워 넣어가지고 문제를 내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예.
모의고사에서는 한 문제밖에 출제가 안 되고 학교에서는 출제를 못합니다.
네.
왜? 영어로 저 긴 글을 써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이제 첫 문장이 주제 문장인 경우가 많고 첫 문장이 주제 문장인 경우에는 너무나 글이 쉽기 때문에 주제 문제로 내기도 힘들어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으로 모든 게 밝혀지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저렇게밖에 출제를 못합니다. 이 글은 어떤 내용이냐면 only child, 외동 딸이나 외동 아이가 may differ, 다를 수 있어요. 다른 외동 아이나 외동 딸과. This depends among other things. 다른 것 중에서도 뭐랑 연관이 계속 깊냐면 sibling position of same his sex parent니까 남자면 아니 남자아이면 아빠가 되겠죠?
네.
여자아이면 엄마가 되겠죠. 그 성이 같은 부모가 sibling이라는 얘기는
형제자매.
됐습니까? Brother sister를 합쳐서 sibling 하거든요.
네.
그러면 외동 아들이 아버지가 큰아들이거나 막내거나 외동 딸의 엄마가 큰아들이거나 막내거나 외동이거나 이렇게 됐을 때 그 성격을 그대로 따라가니까 우리가 외동딸 외동아들 이렇게 보면 되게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만 모른다고 생각을 할 텐데 만약에 외동아들이 아버지가 큰 아버지여서 큰 형이어서 조금 많이 책임감을 갖는 그런 위치에 있다면 외동아들도 그대로 따라간다는 얘기죠. 또는 외동딸의 엄마가 막내라면 막내가 좀 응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엄마의 응석을 그대로 보고 외동딸도 응석을 갖고 있을 수 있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알겠어? 쉽게 풀 수 있어. 바이. 만약에 외동 아들의 아빠가 큰 형이라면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어쩔 수 있다?
공감.
그러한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됐죠?
네.
만약에 딸의 엄마가 됐습니까?
네.
막내라면 됐습니까?
예.
그러면 외동 딸과 막내딸의 습성을 그대로 가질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자, 이제 뭐 했어 이제? 첫 번째 뭐 했지?
아빠.
아빠.
아빠가
아들의 아빠. 두 번째 뭐 했죠?
딸의 엄마.
딸의 엄마.
딸의 엄마.
이제 뭐 할 차례야?
몰라요.
할머니.
할머니가 왜 나와?
자식의 똑같은 성을 가지고 있는 부모가 뭐라면 외동 딸이나 외동 아들이라면, 즉 부모가 그럼 똑같이 뭘 보일 수 있겠어? 그런 성격을 보일 수 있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
됐죠? 그럼 쉬워졌죠?
네, 네,
단어가 지금 되게 어렵긴 합니다만. 그럼 1번 외동 아들의 아빠가, 두 번째 외동 딸의 엄마가, 그
네, 네.
예.
다음에 세 번째 외동의 외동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뭐하고 뭐에서 답이야?
2번이네.
2번하고
4번.
4번.
4번에서 답이죠.
네.
난 4번 했는데.
아, 4번이 답인가 보지.
아니야. 나 이거 틀렸어.
아, 그래.
외동 딸의 엄마가 뭐 하다면 이렇게 되죠.
그러네.
아,
연결이 됩니다. 2번은 아버지가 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아들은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는다 이런 내용이잖아.
예.
그죠?
완전 다른
그러면 아버지가 보는 아들의 관점, 아들이 보는 아버지의 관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이런 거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군요.
됐어요? 4번인가?
네, 네,
4번 해야 되죠. 4번이 항상 어렵죠?
네.
4번.
하모니 조화라는 것을 연구를 해보면, 컴마, 아티스트, 예술가들은 have looked for millennium, millennium 들어봤어요?
네.
Millennium은 단수고 millennia는 복수야.
짜증나.
Millennium은 천년, millennia는 수천 년 동안 뭐를 봤냐면 nature, 자연을 보았습니다. To build, 뭐를 올려 세우고 싶었냐면 on a thread of knowledge, 지식 위에다가 자연을 차곡차곡 쌓기 위해서 네, 예술가들은 자연을 많이 보았던 얘기입니다.
아,
되냐?
아,
네, 1번까지 볼게요. 예술가 중에 건축가라는 예술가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relate 관련을 맺었습니다.
네.
얘랑 얘랑 관련을 맺었어요.
예.
첫 번째, each element of their building. 빌딩에 각각의 요소하고 뭐랑 관련을 맺었어? One another, 다른 요소랑 관련을 맺었습니다. In much the same way, 어떤 똑같은 방식으로? 인간의 몸이 디자인된 방식으로. 인간의 몸은 이렇게 생겼죠.
예.
맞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해가지고 집을 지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네이처나 인간의 몸을 보고 그거를 그대로 따가지고 조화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이므로 자연을 모방해서 뭔가를 일궈냈다 그런 내용입니다. 됐어요? 5번도 똑같아. 뭐? 자연을 연구해보니 아티스트 뭐가? 예술가들이 뭘 알았어? 자연은 어떤 뭐를 가지고 있고 룰, 규칙과 패턴을 따르고 있고 그거를 잘 뭐하면 번역하거나 사용을 하면 어떤 것에 유용하다? 아트, 예술, 사이언스, 과학, 디자인에 유용하다라는 얘기니까 자연을 본따서 뭔가를 했다라는 것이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2번.
자, 뭐라고 해서 틀렸습니까?
2번이요. 3번이요. 3번이요.
나는 왜 이렇게 3번을 찍지?
2번.
예술가들 자연을 연구해서 지식을 확장을 시켰습니다.
난 4번이지.
네.
적절한 것 같죠?
네. 그러네요.
그러면 이 글은 자연을 보고 모방을 한 것이 성공을 했나요? 실패를 했나요? 나름 자리를 잡고 성공했다는 얘기죠.
성공. 네.
네.
그래서
아하.
Failed가 있잖아. 걔가 아니고.
failed이라는 단어가 부정적이라는 의미이면서 trivial이란 말은 조금 어려운 단어로 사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시할 만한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이니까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찍었네.
끝.